hd현대인프라코어 주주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월 이십이일 핵심 주가 분석해드릴 상담이 인사드립니다. 자, 우리 영상 기다리셨던 분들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지금 다른 종목들에 상당히 hd현대인프라 어떻게 되나요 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요. 전 잘 가고 있잖아요. 그죠? 잘 가고 있을 때는 뭘 떠올려야 돼요? 제가 분석해서 어떻게 하면 되는지 알려드렸잖아요. 방법을. 맞나요? 그래서 일단은 어, 지켜보려고 했는데 너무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계셔서 일단은 방송으로 중간 점검 한번 해볼게요. 어, 내일 영상 올라오길 바란다면 좋아요 오십 개 이상 누르시고요. 댓글 열 개 이상 참여해야 됩니다. 자, 약속할게요. 오십 개 이상 눌리면, 댓글이 열 개 이상 달리면 내일도 방송할게요. 여러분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이 영상 댓글 참여로, 좋아요 참여로 제게 어필을 하시면 제가 당연히 그걸 확인하고 더 열심히 방송을 해드리겠죠. 어, 일단은, 어, 당연히 여러분들을 위해서 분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제 방송의 내용이 여러분께 도움이 될 거예요. 근데 그냥 지나치시면 안 된다는 말씀드립니다. 제가 말씀을 드렸던 그대로 육십일선 지지를 받고 있고 지금 어떤 흐름이 나오고 있어요. 자, 오늘도 손바뀜 나오고, 어, 어제도, 어제도 손바뀜 흐름이 나왔어요. 자, 신한 쪽에서 파는 척 하다가 다시 담는 흐름 보이시죠? 파는 척 하다가 사십일만 주를 파는 척 하다가 팔만 주, 그 다음에 이십일만 주 또 담았습니다. 자, 신한투자가 십만, 어, 시월 십칠일에 사십일만 주를 매도할 때 누가 받았다? 한국투자증권. 자, 그리고 미래에셋. 미래에셋이 대놓고 담았죠. 그죠? 십팔만 주. 맞나요? 자, 근데 이런 상황에서 어제 메리츠가, 어제 메리츠가 시월 이십일일 삼십사만 주를 담았어요. 자, 여기에 대해서 좀 개념을 설명해 드리면 어렵지만 알아두면 돈이 되는 내용입니다. 주식시장에는 시장 경보제도라는 게 있어요. 소수의 계좌로 주가가 움직이거나, 소수 계좌로, 소수 계좌로 주가가 움직이거나, 뭐 단기만에, 단기간에 주가가 급등을 하거나, 뭐 삼 일 만에 뭐 백오십 퍼센트 이런 것들이 있죠. 맞나요? 이런 것들이 포함이 되면은 주식시장에서는 경보를 울립니다. 투자 위험이라든지 뭐 투자 경고라든지, 심할 때는 뭐 단기 과열에 따른 뭐 삼 개월의 어 단일가 매매, 혹은 더 심할 때는 뭐 하루 그냥 정지를 때려버리죠. 맞나요? 그래서 똑똑한 세력들은 어떻게 하냐면 이런 것들을 피하기 위해서 주거니 받거니 돌리고 돌리고 또 돌립니다. 물량을 여러 계좌로. 뭐 그거를 뭐 신한투자가 하고 있다 그런 거 아닙니다. 여긴 창구일 뿐이에요. 오해하시면 안 돼요. 가끔 이상한 방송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거 뭐, 어? 이거는 이 해당 증권사의 창구를 이용하는 건데 <laughs> 얘네가 뭐 하고 있다 이러면 안 돼요, 여러분. 자, 어쨌든 다시 돌아와서 소수계좌 관여를 피하고 싶은 거죠.
맞나요? 그래서 지금 이 안에서 매집이 되고 있는 건 여전히 저는 변함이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여기가 매집이라고 말씀드리는 근거는 유월 달에 삼성증권에서 주문이 들어왔던 게 이백만 주가 넘어갑니다. 유월 달에. 유월 달에 삼성증권 창구 통해서 이백만 주가 들어왔었고 그 이백만 주가 들어, 주문이 들어왔던 가격이 여기에요. 맞나요? 근데 주문이 들어왔던 가격 이하보다 더 아래에서 매도 주문이 들어갑니다. 어디에서? 삼성에서. 수백만 주를 매수했는데 그 매도를 어디에, 어디에서 했다? 손실을 보면서 여기에서 했다고. 여기에서. 그 매도 주문 들어올 때 체결이란 게, 잘 들으세요. 제발. 체결이란 게 터지려면 뭐가 있어야 돼? 매수란 녀석이 있어야 돼요. 매수해주는 사람이 있어야죠. 그 매수 누가 해줬습니까? 신한투자입니다. 메릴린치입니다. 신한과 메릴린치가 주가를 견인했고 그 흐름이 터진 이후에 계속 여기서 뭐라고 했어요? 시간을 끌고 있죠. 적당하게 빠지지도 올라가지도 않게 급등을 준비하고 있다. 만약 지금 에이치디현대인프라를 보유하고 있는데 상남님 말씀 너무 좋은데요. 제가 이걸 들고 가는 게 너무 지치고 힘이 듭니다. 진짜 올라갈 수는 있을까요? 혹은 정말로 올라갈 건 아는데 얘가 너무 안 가니까 다른 종목들 올라가는 게 너무 부러워요. 자, 부러우면 지는 거다 이런 말 있잖아요. 남의 떡이 더 커 보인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옛말이 틀린 게 하나도 없다니까. 그렇게 급등이 나오는 주식들이 매번 급등만 합니까? 매번 급등해요? 걔네들이 급등하기 위해서 만들어 왔던 차트들이 있을 거예요. 사업 내용이, 사업 내용이 있을 것이고, 현대인프라도 동일한 순간이 올 거란 걸 알고 계셔야 돼요. 열심히 매집하는 데는 이유가 있는 법이니까. 자, 그래서 현대인프라는 이렇게 이어지고 있는 수급들에 보면은 이제는 터질 때가 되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어, 지금 주가가 떨어지는 것처럼 보여도 전고점을 돌파시킨 다음에 옆으로 박스권을 잘 만들어주고 있어요. 유월 달에 전고점을 돌파시킬 때는 신한투자 메릴린치의 매수세가 붙었었고, 이어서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봤을 때 제가 굉장히 중요한 날짜가 있다 그랬죠? 자, 중요한 날짜 언제예요, 여러분? 자, 우리 매번 영상 댓글 남겨주시는 분들, 자, 알죠? 언제 어떤 날짜 중요해요? 자, 오랜만에 보겠습니다. 이날이죠. 그죠? 칠월 이십삼일부터 칠월 이십사일부터 이십오일 개인 투자자분들이 매도를 할 때 외인과 기관은 매수를 했다. 자, 좋아요 누를만 하죠? 그죠? 이래도 조금은 어려워요, 선생님 하시면은 제게 문자를 그냥 신청하세요. 그냥 엄한데 문자 남기지 말고 제발 제대로 된 분석을 따라가셨으면 좋겠어요. 정말로.
저는 뭐 제가 주식을 제일 잘한다 이거 아니지만 적어도 저는 여러분들에게 수익이란 녀석을 보여드릴 자신이 있어요. 자신이 있습니다. 뭐 다른 데서는 내 말이 무조건 맞습니다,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는데요. 저는 그런 말씀 드리지 못합니다. 하지만 이것만큼은 드릴 수 있어요. 수익을 보는 방법이 있어요. 그 방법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과는 조금 다를 수 있어요. 허나, 허나 그 방법이 여러분이 원하는 걸 주는 방법이라면 하는 게 맞지 않을까요? 문자 신청 하는 게 맞지 않을까요? 저는 이 말씀 드려봅니다. 이를테면요, 열 개 종목을 들어갔는데 열 개 다 오르기 바란다. 백 개 종목을 들어갔는데 백 개 종목 모두 다 상승하길 바란다. 자, 그러신 분들은 지금 영상을 끄시고요. 우리 영상 구독 취소를 하시고요. 당장 모든 시드머니를 은행에다가 예금을 하세요. 예금하세요. 그런 주식은 결코 없습니다. 일 년 내내 뭐 백 개, 천 개 다 들어가 수익 낸다? 그건 없습니다. 세력도 손해를 보는데. 그럼 우린 주식으로 어떻게 돈 버느냐? 들어가는 것마다 다 올라가는 게 아니라고. 자, 오백만 원을 천만 원으로 만드는 거, 천만 원을 이천만 원으로 만들고 이천만 원을 오천만 원으로 만드는 방법은 모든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게 아니에요. 수익을 보는 가능성을 올리는 거지. 열 개 들어가면 일곱 개에서 여덟 개는 수익을 보고 세 개에서, 어, 두 개에서 세 개는 손해를 보고. 이해되셨나요? 이쪽에서 각각 뭐 일곱 개 종목 들어가서 오 퍼센트씩만 수익 봐도 삼십오 퍼센트예요. 세 개의 종목, 열 개 중에 세 개는 떨어져서 오 퍼센트 손절하면은 십오 퍼센트예요. 상계 처리하면은 이십 퍼센트가 수익으로 남습니다. 이렇게 주식을 해야 돼요. 그게 반복되고 반복되고 반복되다 보면은 뭐가 나와요? 수익을 보는 방법이 보이고 내 계좌가 올라가는 게 보여요. 말은 쉽죠? 맞아요. 말은 쉽죠? 실제는 어려워요. 주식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문자 남기라고. 정답 나왔죠? 문자 남기면 됩니다. 자, 그러면 문자를 남기면 얻을 수 있는 혜택은 무엇인가? 한번 핵심 말씀을 드리고요. 에이치디 현대인프라에 대한 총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상남이 주식티비를 구독하면 얻을 수 있는 혜택 십 초 설명드릴게요. 여러분께 도움이 되니까 십 초만 집중해보세요. 여러분께 중요한 매수와 매도 타점을 방송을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어요. 이를테면요, 일월 이십일일 에이비엘 방송에서요, 매수하자라고 여러분께 방송해드렸는데요. 이렇게 제가 매수할 때 황금색 다이아 신호로 매수 타점 확인 가능합니다. 이렇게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문자를 보내드리고 나서 방송까지 해드리거든요. 일월 이십일일 에이비엘바이오 주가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매수해야 된다라고요.
맞아요. 결국 중요한 건 매수하면 올라갈 자리죠. 정확한 매수 타이밍, 내가 매수하면 올라가는 그 타점 방송을 통해서 만나볼 수 있고요. 제가 방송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주가가 급등이 나왔습니다. 맞아요. 매수하면 올라갈 자리를 우리는 미리 알 수 있는 거예요. 상남이가 매수하면 노란색 다이아 신호, 상남이가 매도하면 파란색 화살표 신호, 매수와 매도 방송을 모두 해드리니까요. 방송으로도 타점을 확인할 수 있고 실시간 주가 대응은요, 방송보다 먼저 올라가니까 중요한 시점에 놓인 종목, 확실한 대응이 필요한 종목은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제 개인 연락처로 종목명을 남겨놓으시면 됩니다. 그럼 저는 종목명 확인하고요, 해당 종목의 구독자라고 저장을 해서 중요한 매수 매도 타점 방송보다 먼저 단체 문자로 알려드릴게요. 현재 이 구독자 혜택 영상을 촬영하는 시점으로요, 만 삼천사백팔십칠 명의 구독자분들이 계신데요. 제가 방송을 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바로 여러분의 수익을 위해서요. 제게 여러분의 수익이 중요한 이유는 여러분이 저를 통해서 수익을 보시고 문득 한 번은 저를 떠올리셨으면 좋겠어요. 상남이 덕분에 자녀 대학 등록금 삼십 퍼센트 마련했습니다. 상남이 덕분에 은퇴 설계자금 마련했습니다. 상남이 덕분에 이번에 해외여행 갈 수 있었어요. 라고 하는 일들이요, 제게는 너무 중요하거든요. 매수와 매도 지표가 공개되지 않은 방송이 있을 수도 있는데요. 그럴 땐 좋아요를 눌러보세요. 좋아요가 열 개 이상 눌리는 종목은 제가 매수와 매도 지표를 공개해드립니다. 물론 좋아요가 열 개 안 눌렸다라고 해도 걱정하지 마세요. 제게 문자 신청하시는 분들은 방송에서는 매수와 매도 지표를 공개하지 않더라도요, 여러분께 실시간 타점으로 알려드리기 때문에요, 여러분께 꼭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어, 에이치디 현대인프라 총정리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앞으로 올라갈 때 매도하는 거고요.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삼성증권과 신한투자증권과 내용들을 보시면 재밌죠? 여러분들 굉장히 현명하시기 때문에요. 제가 오늘 말씀드렸던 내용들을 단번에 이해하셨을 겁니다. 저보다 현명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이 못하는 거는 뭐 잘하시는 분들도 많으신데 오해하시면 안 돼요. 혹시라도 내가 주식 초보자다, 그건 당연한 거예요. 여러분이 지금 따로 하시는 업이 있잖아요. 그 업을 잘하시는 거지, 어, 절대 여러분이 뭐 못났거나 그래서 주식을 잘 못하시거나 잘 안 풀린 게 아니에요. 이 말씀 드리고 싶고, 다만 제가 이 주식을 업으로 하고 있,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 도움을 드릴 수 있다. 이 말씀을 좀 드리며 총 정리를 하면 전고점을 뚫어내는 급등이 나올 겁니다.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고, 그런 전고점 급, 돌파 급등이 나올 때 제가 매도 타점도 보내드릴 거예요. 매도를 하는 방법은 역시나 동일합니다. 신한투자가 지금 이백삼십만 주, 그리고 에이치에스비씨가 백구십만 주, 삼성이 백사십만 주 보이시죠? 이 물량들이 일시에 수십만 주 매도가 나오는 거예요. 그때 꼭 매도를 해야 됩니다. 그냥 뭐 십만 주 뭐 조금 조금씩 사고팔고 하는 거에 흔들리면 안 되고, 근데 무엇보다 제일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건 가격, 어떤 가격에서 그 매도가 나오냐라는 거예요. 자, 알기 쉽게 쏙쏙 알려드릴게요. 세력이 매집을 어디에서 했는지 우리는 어느 정도 추정을 할 수 있었어요. 유월 달에 삼성증권의 매수세와 또 칠월 달에 손바뀜과 지금 현재 이루어지고 있는 주가의 흐름과, 그러면은 우리에게 있는 것과 마찬가지로 매입 평단가라는 녀석이 있을 거예요. 맞나요? 그럼 그 매입 평단가 안에서 대량의 매도를 치고 나갈 수 있을까요? 할 수 있다고? 자, 그러는 분들 있으면 진짜 은행 예금하세요. 정말 중요해요. 이거, 이걸 할 수 있다라고 해버리면 진짜 위험합니다. 기회를 날릴 수 있고 진짜 기회가 뭔지 구분이 안 되기 때문에. 물량이 제가 얼마나 그랬어요? 천만 주가 넘어갑니다. 천만 주. 제가 항상 강조 드린 거, 제가 주식을 볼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체결이에요. 던지면 받아주는 사람이 있어야 된다. 받으려면 던지는 것도 있어야 된다. 던졌는데 아무도 못 받으면요? 여러분 주식 손절할 때 고민돼요, 안 돼요? 오 퍼센트 손절하는 것도 십 퍼센트 손절하는 것도 속상하잖아요. 비중이 크면 클수록 더 힘들고. 지금 천만 주가 넘어가는데요. 이 천만 주가, 자, 천만 주가 넘어가는 물량을 자신이 매수했던 구간에서 혹은 자신이 매수했던 것보다 저렴하게 매도치고 나갈 수 있을까? 어렵겠죠? 그래도 한다면 생각해 볼게요. 천만 주라는 이 물량을 일시에 매도를 하면 주가가 어떻게 될까요? 박살이 납니다. 자, 생각해 볼게요. 여러분, 떨어지는 주식 매수하고 싶어요? 하고 싶지 않죠? 그러니까 실시간 검색, 급등하는 종목들, 뉴스 나오는 것들 관심 가지고 매수라는 녀석을 하게 되는 건데, 생각이란 걸 잘 봐요. 여러분들이 언제 매수하고 싶은지. 그럼 주가를 급등시키면서 결국 천만 주라는 물량을 매도를 하고 싶겠죠? 왜? 급등시킬 때 사람들이 관심을 가질 거고 매수란 녀석 하고 싶을 거고, 지금 모아놨던 물량들 천만 주란 이 물량을 매도할 수 있으니까 지금 매도를 어떻게 해? 이 물량들을 매도할 수 있는 순간 언제예요? 주가가 급등을 하고 사람들이 관심을 가질 때입니다. 그러면 그때 주가가 급등할 때 제가 보내드리는 이 내용들을 보시면 된다는 거예요. 칠삼칠일 칠사오사 이 번호로 현대 인프라코어라고 문자를 신청하세요. 그때 제가 보내드리는 매도 타점이 여러분께 필요할 거고 도움이 될 겁니다. 네, 어, 오늘 현대인프라 방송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방송에서 더 유익하고, 어, 도움이 되는 내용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